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Zendesk Korea 김진호 영업대표입니다. CIO Summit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을 기원하면서 팬데믹 시대의 CX 대응 전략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최근 코로나로 기업의 비즈니스 환경 그리고 고객 트렌드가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는데요. 고객 경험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의 최신 트렌드를 함께 살펴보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 기업이 원활하게 대응하기 위한 Zendesk의 대응 전략을 공유하겠습니다. 팬데믹 시대의 CX 대응 전략이라는 주제로 세션을 진행하기 전에 회사 소개 잠깐 드리고자 합니다. 네, Zendesk는 omnichannel 고객 지원 플랫폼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고객의 다양한 채널, 즉 전화, 이메일, 소셜미디어, 웹, 모바일, 채팅으로 들어오는 고객의 여러 문의가 모두 한 곳에 통합되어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Zendesk는 가트너, 가트너에서 시장 리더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가트너 엠큐에서 CRM engagement 부문 오 년 연속 리더로 선정되었으며 이천이십 년에는 디지털 고객 서비스 부분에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Zendesk는 이천칠 년에 덴마크에서 설립되었으며 현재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두고 전 세계 십팔 개 지사에서 오천 명 이상의 직원들이 최고의 고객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십육 년부터는 한국 비즈니스를 시작해서 현재 Zendesk 한국법인이 한국 고객을 직접 관리하고 있습니다. Industry나 규모에 상관없이 전 세계 백육십 개 이상 국가에서 십육만 개 이상의 기업들이 Zendesk의 고객이 되었는데요. 특히 넷플릭스, 우버, 그랩, 슬랙과 같은 기술 선도 업체에서도 좀 더 나은 고객 경험을 제공하기 위하여 Zendesk를 선택하였습니다. 네, Zendesk 회사 소개를 잠시 드렸고 본격적으로 세션을 진행해 볼까요? 오늘의 아젠다입니다. 이공이일 고객 경험 트렌드 top 오로 시작하여 뛰어난 고객 경험을 위한 세 가지 요소, 고객, 지원팀, 비즈니스 관점에서 Zendesk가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이공이일 고객 경험 트렌드는 Zendesk가 백칠십오 개국 구만여 기업 데이터와 CX 관계자들의 인터뷰를 통해 리포트를 발표하였으며 흥미로운 내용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공이일 고객 경험 트렌드 다섯 가지를 하나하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기업들과 고객들은 씨엑스에 많은 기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기업들이 Zendesk를 이용해 처리하는 평균 요청 건수가 이천이십 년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많은 지원팀들이 바쁜 시간을 보내셨을 겁니다. 좋은 측면으로는 고객 지원 업무를 디지털로 전환한, 즉 훌륭한 씨엑스를 제공하는 기업에게는 커다란 성장 기회가 되었지만, 배드 뉴스, 나쁜 측면으로 작년에 고객의 참을성이 약해졌고 한 번의 나쁜 경험으로 고객의 절반이 이탈하는, 이는 고객의 기대 수준이 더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뛰어난 고객 경험을 제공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네, 두 번째, 대화 중심의 세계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고객이 기업과 소통하는 방식을 바꾸고 있는데요. 불과 작년만 해도 messaging은 이메일이나 전화보다 사용률이 낮았지만 최근 크게 급부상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보내고 있던 고객이 기업에 연락하는 수단으로 messaging 앱을 집중적으로 이용하면서 messaging이 다른 어떤 고객 서비스 채널보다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이십 년에는 육십사 퍼센트의 고객이 새로운 고객 서비스 연결 방식을 시도했습니다. 그러한 고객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기업은 고객 서비스 채널로 messaging을 더 많이 사용했고 에이아이 또는 챗봇으로 더 많은 상호작용을 했고 또 셀프 서비스에 더 많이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네, 민첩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씨엑스 리더들은 고객의 진화하는 요구에 맞춰 빠르게 적응하는 능력을 이천이십 년의 가장 큰 페인 포인트이자 앞으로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항목으로 꼽았습니다. 상담원들은 점차 다양한 고객 서비스 채널 속에서 일할 것으로 예상되고 여러 채널들에서 들어오는 문의사항들을 하나의 인터페이스에서 통합하여 민첩하게 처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기업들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티켓을 처리하기 위한 셀프 서비스, 셀프 서비스를 높이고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등 고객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한 민첩성을 강화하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네, 네 번째. 우리가 상상한 미래의 업무 모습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앞당겨진 것 같습니다. 네, 기업과 직원들이 많은 변화를 경험했을 텐데요. 지원팀은 재택근무로 전환해야 했고 직원들이 이전보다 더 많은 건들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새 도구나 프로세스를 익혀야 했죠. 그러나 아직도 상당수의 지원팀들은 새로운 업무 환경에서 성공적인 업무 수행에 필요한 적절한 도구를 갖추고 있지 못하다고 느끼고 있고, 이에 기업들은 직원 경험과 관련된 투자를 크게 늘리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직원 경험뿐만 아니라 내부 help desk에 투자하는 회사의 비율은 코로나 이후에 두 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섯 번째, 디지털 전환을 위한 장기 플랜보다 지금, 지금이 바로 행동할 때입니다. 칠십오 퍼센트의 기업 리더들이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고객과 혹은 내부 팀들과 소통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면서 새로운 기술 도입을 가속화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디지털 전환은 이제 트렌드가 되었지만 리소스를 확보해 당장 이러한 기-, 변화를 추진하는 기업과 그리고 더 나은 투자 기회를 위해 준비하는 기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선도적으로 투자할 수 있었던 기업과 그렇지 못한 기업들의 경쟁력, 매출은 확연히 구분될 것이고 앞으로 이러한 격차는 벌어질 것입니다. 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이 변했습니다. 씨엑스도 재정의되고 있는데요. 고객, 팀, 비즈니스 관점에서 이런 변화에 대응할 수 있도록 기업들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앞서 말씀드린 씨엑스 트렌드의 핵심 요소를 위해 Zendesk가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씨엑스 트렌드의 핵심 요소를 충족하기 위해서는 고객이 쉽게 원하는 채널로 문의할 수 있도록 제공해야 하고, 지원팀은 다양한 채널에서 들어오는 많은 문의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해야 하며, 고객의 지속 변화하고 높아지는 기대치에 부합하기 위해 데이터 기반 결정을 내리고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Zendesk Suite는 이 세 가지 핵심, 핵심 요소를 모두 지원하는 유일한 솔루션입니다. Zendesk는 고객이 기업과 소통할 때 대화 같은 경험, 개인화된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고객들의 사용성을 높여드립니다. 또한 지원팀을 위해서 여러 채널의 문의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모든 도구를 한 곳에서 제공하며, 강력한 분석 기능과 자동화 기능을 통해 지속 변화하는 트렌드의 데이터 기반 결정을 하고 또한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개방적이고 유연하며 안전하며 또한 에이더블유에스를 통해 제공이 됩니다. 이제 Zendesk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고객 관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Zendesk는 고객에게 기기, 채널 상관없이 고객이 어떤 방법으로 문의를 해도 끊기지 않는 대화 경험을 제공하는데요. 바로 이것이 omni채널이고 Zendesk가 특별한 이유입니다. Zendesk는 고객 지원, 즉 씨엑스를 위해 시작됐기 때문에 고객이 중심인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고객이 원하는 방식으로 대화할 수 있음과 동시에 채널 간 시간 편차 없는 연결된 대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씨엑스 트렌드 변화에 따라 실시간 채팅, 소셜 앱과 같은 고객들이 선호하는 채널을 지원한 것뿐만 아니라 최신 messaging 기능 도입을 통해 고객이 언제 어디서 문의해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자동화 기능을 제공하고, 더 나아가 서드 파티 시스템, 챗봇 연동을 통해 하나의 화면에서 대화를 하다 제품을 장바구니에 담거나 바로 결제를 하는 등 고객에게 더욱 편리한 경험을 선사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고객이 원하는 채널로 문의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Zendesk로 구축한 help center를 통해 지원팀 연결 없이 고객이 원할 때 언제 어디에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 해결하거나 혹은 필요한 정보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또한 커뮤니티 기능을 통해 다른 사용자들과 소통하며 필요한 답을 얻고 사용자 간 서로 돕는 ecosystem을 만들 수 있습니다. 챗봇 연동도 가능하지만 Zendesk에서 제공하는 에이아이 기반 추천 봇을 통해 고객의 질문에 가장 적합한 문서를 추천하는데요. 서드 파티 챗봇에 드는 연동 비용, 학습 기간 없이 설정으로 바로 활성화하고 기업이 보유한 문서를 활용하여 고객에게 더욱 편리하게 답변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고객이 만일 원하는 정보를 찾지 못하면 연락하기 버튼을 통해 바로 고객이 선호하는 방법으로 문의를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Zendesk가 고객분들께 어떻게 대화 같은 경험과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지 확인했습니다. 두 번째로 변화하는 고객 문의 채널과 증가하는 문의 볼륨 속에서 어떻게 Zendesk가 지원팀에게 효율적으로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지 살펴보겠습니다. Zendesk는 지원팀에게 하나의 통합된 작업 영역을 제공합니다. 말씀드린 온라인 문의, 채팅, 전화, 이메일, 소셜 메신저, 에스엔에스 등 어떤 채널에 문의가 들어와도 모두 한 곳에서 고객의 문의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직관적인 대화형 유아이를 통해 고객과의 모든 대화 이력을 확인할 수 있으며 고객의 문의를 처리하기 위해 여러 채널을 손쉽게 전화하여, 전환하여 고객이 선호하는 채널로 응대를 할 수 있습니다.
통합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같은 화면에서 지원팀이 필요한 모든 정보를 함께 제공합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 고객이 누구인지 알 수 있는 고객 정보와 상호작용을 통해 채널 구분 없이 고객이 어떤 문의를 했는지 타임라인 형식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고객이 온라인 문의를 했다가 답변을 받지 못해 한 시간 후에 전화를 했다면 Zendesk를 사용하는 지원팀은 고객이 문의했던 것을 한눈에 확인하고 고객님, 혹시 한 시간 전에 온라인으로 문의 주신 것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라고 안내를 하는 등 맞춤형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지원팀이 필요한 확장 기능이나 연동이 필요한 서드 파티 앱이 있다면 매번 이런 것들을 위해 개발 연동을 하는 게 아니라 Zendesk 마켓플레이스에 있는 마켓플레이스에서 제공하는 천여 개의 앱을 통해 필요한 앱을 검색, 다운로드하여 지원팀에 필요한 기능을 빠르고 편리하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앱으로 어, 지원팀이 문의를 처리하다 과거 유사한 문의를 어떻게 처리했는지 검색할 수 있는 서치 앱이 있고, 또한 코로나로 인해 언택트, 원격 지원 니즈가 급증하는 이 시기에 줌 같은 앱을 활용해서 고객과 대화하다 바로 링크를 공유하여 원격 지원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지원팀이 문의를 처리하며 조회, 조회해야 하는 기관계 시스템 정보 또한 Zendesk의 파워풀한 에이피아이를 통해 Zendesk 화면 안에서 조회할 수 있도록 구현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기관계 시스템 정보를 조회하는 것뿐만 아니라 업데이트 혹은 데이터를 동기화하여 화면을 이동할 필요 없이 Zendesk 화면에서 모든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네, Zendesk는 강력한 협업 도구를 제공합니다. 내부 커뮤니케이션을 위해 Slack을 이미 죄송합니다. Slack을 이미 사용하고 계신다면 사이드 대화 기, 기능을 통해 Zendesk 안에서 바로 원하시는 Slack 채널로 문의를 하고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Zendesk 화면을 떠나지 않고 이메일을 협력사나 외부 인원에게 보내고 받을 수 있으며, 이렇게 문의를 처리하기 위해 나눈 모든 대화는 Zendesk에 기록되기 때문에 고객이 문의했을 때부터 해결했을 때까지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간편하지만 파워풀한 비즈니스 규칙을 통해 문의를 적절한 담당자에게 바로 배정하여 효율적으로 그리고 더욱 신속하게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규칙뿐만 아니라 채팅의 경우 지원팀과 연결되기 전 고객에게 필요한 정보를 미리 받을 수 있고 이 정보를 통해 라우팅을 할 수 있는데요. 문제 해결을 위해 필요한 정보를 얻는 시간을 단축해서 신속한 응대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help center의 문서를 고객분들뿐만 아니라 지원팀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원팀이 문의를 처리하다 적절한 답변을 에프에이큐 문서에서 검색, 조회 혹은 관련 링크를 바로 고객에게 보낼 수도 있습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 문서 권한 설정을 통해 지원팀이 문의 처리 중 참조해야 하는 내부 지침이나 내부 가이드, 문서를 등록해 두시면 지원팀이 필요한 모든 종류의 컨텐츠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서를 잘 화-, 활용하려면 문서 내용이 항상 최신화되어 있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 Zendesk에서는 지원팀에서 문, 문서를 참조하시다가 업데이트가 되어야 하는 부분 내용이 있으면 피드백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피드백을 남기면 바로 내부 티켓이 생성되며 문서 담당자에게 할당 피드백을 바로 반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지식창고 구축을 위해 Zendesk에 내장된 에이아이가 고객이 자주 보는 문서와 자주 보지 않는 문서 목록을 제공해드려서 고객이 실제로 원하는 컨텐츠와 우리가 개발한 컨텐츠의 갭, 차이를 점점 줄여드릴 수 있고요. 고객에게 진짜 도움이 되는 지식창고를 구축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채널의 문의를 처리하고 필요한 모든 정보, 기능, 협업 도구가 통합된 Zendesk의 파워풀한 기능, 인터페이스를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비즈니스 관점에서 Zendesk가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말씀드려볼까요? Zendesk를 통해 모든 채널의 문의를 처리하기 때문에 파워풀한 reporting, 대시보드가 제공, 대시보드 제공이 가능한데요. Omnichannel 실시간 대시보드를 통해 현재 채팅 현황, 전화 현황, 온라인 문의 현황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으며 historical 데이터를 통해 전반적인 트렌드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 세계 Zendesk를 사용하시는 고객분들이 어떤 케이피아이를 참조하시는지 분석해서 저희가 개발한 백 개가 넘는 대시보드를 기본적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따라서 아무런 사전 작업 없이 제공해 드리는 대시보드를 통해 우리의 고객 지원 활동에 대해서 바로 분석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대시보드 외에 우리만의 분류값이나 카테고리를 기반으로 하는 대시보드를 만들고 싶으시다면 Zendesk의 풍부한 데이터와 직관적인 유아이, point and click 방식으로 원하시는 대시보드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든 대시보드를 필요한 분들께 원하시는 일정, 주기로 공유하여 비즈니스 의사결정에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Zendesk는 지속 변화하는 트렌드와 비즈니스 프로세스에 능동적으로 대응하실 수 있는 파워풀한 비즈니스 규칙을 제공하며, 이런 규칙을 point and click으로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민첩하게 변화에 대응할 수 있고 우리에게 가장 최적화된 비즈니스 규칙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Zendesk를 통해 비즈니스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를 부서나 팀에 공유하고 동기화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고객에 대한 모든 정보를 필요한 순간에 바로 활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네, Zendesk의 풍부한 ecosystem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아, Zendesk의 marketplace에 있는 천 개가 넘는 앱을 통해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다양한 고객과의 소통 채널이나 혹은 다양한 서드 파티 앱을 손쉽게 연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Zendesk에서 제공하는 파워풀한 에이피아이를 통해 기관계 시스템과 연동을 하여 지원팀이 필요한 정보를 한 곳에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Zendesk가 CX 트렌드 핵심 요소를 위해 어떻게 도움을 드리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요약하자면 Zendesk는 고객이 쉽게 원하는 채널로 문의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며, 지원팀 관점에서는 다양한 채널에서 들어오는 많은 문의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통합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마지막으로 강력한 분석 기능과 자동화 기능으로 지속 변화하는 트렌드에 데이터를 기반하여 결정하고 민첩하게 변화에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팬데믹 시대의 CX 대응 전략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장시간 본 세션에 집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필드에서 직접 뵙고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내용은 배포드린 자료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상세하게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